아, 잠깐만요. 아. 아, 아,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어차피 어디 가야 될지 아닐까요? 아시, 어딘지 알죠 우리. 알아서 오겠지 뭐. 다시 가죠. 아우 진짜 내가 죄송해요. 어차피 이건 안 자를 거니까. 발길이나 가죠. 씨, 죄송합니다. 잠깐 이쪽 길이 아닌데 여기까지 왔었죠. 음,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 저쪽 오면서 날씨가 바뀌었던 걸로 기억하니 이쪽, 이쪽, 이쪽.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저 변태가 날씨가 또 바뀐다. 이쪽 가면 보세요. 지금 날씨 좋죠. 이쪽 가면은 날씨가 확 바뀔 겁니다. 이연나 나옵니다. 날씨가 바뀔거에요. 안 바뀌면 곤란한데? 저분들도 딴 얘기하고 계셔 <laughs> 버퍼링 없는거 맞죠? 버퍼링만 없으면 돼 사실 제가 오버워치를 안하다 보니까 아 진짜로요? 메르시가 개죠 뭐 봐봐요. 바뀌는거 봐봐, 요... 바뀌는 봐봐. 덩굴뿌리 나줌마.. 어? 어? 안왔네? 아주 많았네. 죄송합니다. 응, 음, 날씨가 또 바뀌었다. 불이 무섭게도 생긴다. 오용용용용, 용, 용, 용. 잠깐 여기 저장장 한번 할게요. 이번에야말하 아니라 빠른 손절이라뇨. 죽은 게 아니라, 제가, 제가 죽었어요. 걔가 죽은 게 아니라, 제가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점프 떼서온거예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장하고 저쪽에서 날 버린 것 같긴 한데, 기분 탓이죠. 이게 알두인인 것 같아요. 제가 응? 잠깐만 이쪽인데, 응? 왜 말이 없어? <laughs> 아, 황당하다. 아무래도 제가 손절한 게 맞는 것 같구나. 지금 가봤자 뭐 이벤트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인가? 여기 다시 뛰어와야 되나? 왜이렇게 어, 불안하지? 그러니까요. 망했다. 또 꼬였나 보다. 어쩔 수 없지 뭐. 같은 게 봐도 가지 뭐. 어, 길이 여기가 아닌가벼. 비 이거 이렇게 하면 잘하면 그냥 갈수 있겠는데? 가자. 혹시 나는 산을 타는 자 된다. 괜히 맞죠, 여기. 뭐 커지는가 봐. 날씨또 바뀌는가 봐봐. 오, 야야야 얼싸. <목소리> 뭔지 모르는데 구경해 보자. 오, 아까 이게 이거구나. 오, 얘구나, 얘구나. 제가 이러다 혼자 죽게, 혼자 잡겠는데 저기요. 오. 옛말이에요. 얘 얘. 얘가 나한테 얘기하는 건것 같아요. 지금 자, 다시 한번 잡워보죠 목소리는 정말 좋은데, 타격감은 1도 없어. 도바, 결국은 1대 2대로 싸울 것 같은 느낌이던데. 아, 안 좋아, 안 좋아, 상태 안 좋아. 자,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이래. 해 주고, 어있 어, 어있 어, 어있 어, 오있 잠깐 만. 왜쟤 혼자 저러 는가? 아아아아아아 제발 살려 줘요, 살려 줘요, 살려 줘요. 얘 가서 사... 살 아. 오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안녕. 싸 오라, 싸 오라, 아 문아 이겨라. 진짜 타협감 없다. 싸 오라 이겨라. 날개를 뿌리시면은 리디아 죽어요. 상관없어요. 관심도 없어요. 어 대필 언제었어, 쟤는 또? 대는또언제왔어 이씨 저 상태로 나는 게 신기하다. 아싸. 자, 1도 일도 정말 아무것도 없구만 타협감 1도 없어 이게 때리는 거에요? 맞는 거에요? 이번엔 잡을 수 있겠다 죽어라 죽어라 너 거기다 죽어가 얘야 어? 체력이 안 줄어 응? 당연히 잡지 드래곤본이라매 자 드래곤본이 영혼을 삼킵니다드래곤볼드래곤볼 아. 드래곤의 영혼을 흡수했다 자 그러고 화살 뼈 비늘 성류서 화살 제품 o 어 봐봐 내가 드래곤볼이지 you really are dragonborn i owe you some answers don't i go ahead whatever you want to know nothing 아, 투, 한한 i'm one of the last members of the blades a very long time ago the blades were Dragonslayers. and we served the dragonborn the greatest dragonslayer. slayer For the m p e r o r 누구지 그게 설마 인가그누구더라 갑자기 팀아씨 team... 이런 생각이 안 난다. 전 세대의 왕이었던 애 있거든요. 걔도 드래곤 본이었다고 하거든 하잖아요. 뭐 어느 쪽이든. r e a 죽을 죽을 뻔한 바로 거기다. 토토드. 알두인윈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아예 블레이드였거나 얘가 다 탐리에. 타이버셉팀 맞아. 타이버셉팀. 걔네가 첫 번째였나 봐요. f 음. 이 h e first thing we n 지금 보니까 목이 약간 비 i g u r e out who's behind t 고 하여 알... 겠어 탈모 대사관으로 가자고? 제가 리버우드까지 다시 가야돼요? 어둠 속의 칼날 끝났고 잠깐만 야 외교 특권까지 있네 대핑까지 또 가야 돼. 아, 귀찮다. 귀찮다. 세상 귀찮다. 됐다. 하여튼 여기서 드디어. 응? 음? 방금 나 먹은 거 아니죠? 왠지 먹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나 나는 전달하려고 했는데 먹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런 거 그냥 줘버리고요. 사실 안 쓰니까 힘들었다, 힘들었다. 드래곤 매장지도 이런 것도 있네. 얘한테 이거 주고 나중에 봤죠. 야, 저거 어디 갔어? 얘 홀, 홀... <laughs> 그게 센스죠. 그거 얘 죽었구나? 화살 만늘 오? 늘 투구 이런 것도 있네요? 오 신기하다 딴 거보다 뿔이 매력, 매력적인데? 얘는 대피 여기서 보면 안돼 그냥? 굳이 리보드까지 가야 되죠? 힘들었다 생각보다 금방 금방 하긴 했는데 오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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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러려고 그랬던 게 아닌데. 자 그러면은, 어, 어 이거 뭐 뭔가, 어, 어, 어. 아씨, 아, 이거 참, 아, 이거 딱 봐도 뭔가, 아씨, 어 주변에 너가 있지, 너를, 아, 참자 참자. 뭐 할수 있는 게 없네. 이거는 다음에 하도록 하죠. 뭐 다음에 잠깐 만 가기 전에 끝내기 전에 다시 리버드로 갑니다. 이거 너, 너가 다, 나중에 다시 할 생각이 없으니까 리버드로 고! 그것도 부족해 하지. 아직. 아직 멀었어요. 꼭 내가 이렇게 오면은 애들이 누구 하나 마치 그 뭐지? 아, 영화 이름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걔 같애. 꼭사인큐 하면은 애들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연기하는 거 연기하고 자빠졌네. 막 그런 느낌? 굳이 저기까지 가야 돼? 야, 이제는 문 닫으라고도 안 하네. 내가 비밀 엄수 해줘야지. 어떻게, 어떻게? That would be a bad idea. I'd be too likely to attract the wrong kind of attention. But they don't know you at all. Ambassador, Winner, 아, <Gehum> lead, i a Once you're inside the embassy, you can get away. I have a contact inside the embassy. He's not his name is Malborn. plenty of You can trust him. I'll get word for him to meet you in solitude. While you're doing that, I'll work on getting you an invitation 양동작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질문... 그럼 나중에 보도록 하죠. 하여튼, 더털거 없나? 난털게 있으면 더 좋겠는데, 사실 지금 필요한 거는 필요한 거 있는 거, 웬만한 건다 털긴 했는데, 오... 이거 뭐야? 오케시 양손... 오... 우와! 근데 왜 가치가 있다 고지 아, 이게 이거구나. 블레이드 점검 오, 아, 뭔가 있어 보인다. 여기다 나도 거치할 수 있나? 사실 먹는 거보다는 저런 무기를 수집하는 게더 재밌는데. 여기 있는 거다내 건가? 설마 내 거? 설마 여기 있는 거다 내, 어? 진짜다. 이거 가져가도 뭘안 해요. 사람 애들. 오, 드래곤보이라고 좀. 대접해 주네, 그래도. 야, 너, 너는 대접을 안 해주니? 하, 아, 진짜.